단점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laughs> 단점은.
근데 이제 서로 단점을 아니까 서로 메꿔져. 예를 들면은 저는 정말 게을러요. 어. 예를 들면 이런 메뉴 개발이나 뭐 이런 아이디어 내는 건 좋은데 저는 막 항상 매장 지각하는 게 또 많거든요. 근데 동생은 되게 성실해가지고 저와 다르게.
이게 합쳐지니까 이게 문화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콜라보가 되는 거죠.
의좋은 형제가 어깨 부대끼며 일하는 다섯 평의 작은 매장. 그러나 손님들의 발길은 끊이지 않습니다.
네, 그 정도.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저희 숯불마늘 간장이랑 와사비 명란이랑 다코야키 주세요.
네. 치즈 불닭이요?
예.
네 개 포장이신 거죠?
예.
쌓여가는 영수증만큼이나 기대되는 대박집의 월 매출 약 삼천이백만 원.
명, 명란은 찍었어?
하지만 처음부터 성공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장사했을 때 하루에 첫날 우리가 사, 삼만 원 팔았나? <laughs> 막 삼만 원 팔았어. 그거 다음날 오만 원 팔고 신나하고 막 십만 원 팔았, 와 십만 원이 되는데.
아니, 그런 시즌이 있었지.
아르바이트로 돈을 모아 작은 가게부터 시작한 대박 형제. 어려움도 있었지만 맛있다는 입소문이 퍼지며 지금의 대박집이 됐다고 하는데요.
소스?
어.
내가 채울게.
소스 좀 채워줘.
오로지 포장 손님만으로 월 매출 삼천만 원의 기적을 이룬 형제. 지나간 손님 다시 오게 만드는 대박의 비결은?
뭐 무슨 뭐 하나 아이템 가지고 뭐 일 년 넘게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거기다가 항상 추세도 바뀌고 매년 뭐 다 망했다가 새로 생기는 가게도 많고.
디저트는 더 빨리 바뀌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계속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뭐 하면은 이제 뭐 계속 쉬는 날에도 뭘 먹으러 다니고 이런 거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연구를.
시선 끄는 음식이 손님도 끌어당긴다. 일명 악마 아이스크림도 연구의 결과물이라고 하는데요.
오징어 먹물이거든요. 오징어 먹물하고 네, 코코아 파우더 해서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먹물을 같이 조합해서 검은색 아이스크림을 만든 거예요.
어, 오징어 먹물.
이야.
여기에 녹차 가루를 더한 녹차 아이스크림, 티라미수 아이스크림도 인기 만점.
어머.
그리고 올여름 개발한 신메뉴.
그래서 이거는 페랭이라는 꽃이고요. 이거는 비올라라는 꽃인데 보통 이게 먼저 일본에서 좀 유행했던 거예요. 이 꽃 아이스크림이라 해서 아이스크림에 꽃 꽂아서 식용꽃 꽂아주는 건데 음. 예, 저희가 그걸 아이디어를 따와서.
아이스크림이라는 도화지에 새겨지는 알록달록한 꽃의 향연.
요즘엔 사진이 중요하거든요.
달콤한 식용꽃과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의 조화, 꽃 아이스크림입니다.
아, 기분이 좋아지네요.
지금 꽃 드셨어요? 꽃 드셨어요?
네.
어.
<laughs> 인증까지.
맛 어때요?
어때요?
아이스크림이랑 잘 어울려요.
아이스크림 잘 어울려요.
네.
눈으로 봐도 맛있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과일 껍질 맛 나지 않아?
음.
맛있어. 과일 껍질.
오. 진짜 맛있어.
자두, 자두 껍질, 어, 맛.
음.